이재명 대통령이 광복 80주년을 기념해 시민들과 함께 영화 독립군을 관람했습니다. 독립군, 끝나지 않은 전쟁은 광복 80주년을 맞아 홍범도 장군의 독립전쟁 현장을 따라가며 대한민국 국군의 뿌리를 되짚는 다큐멘터리 영화입니다. 지난 15일 광복절 경축식에서 국기에 대한 맹세문을 낭독한 조진웅 배우가 이 영화를 이 대통령에게 추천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앞서 영화 동반 관람객을 모집하는 SNS 글을 통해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번영과 자유의 근간에는 해방에 대한 불굴의 의지, 주권 회복의 강렬한 희망으로 자신을 불사른 수많은 무명의 영웅이 존재한다고 밝혔습니다. 그 희생과 헌신을 되새기며 광복 80년의 의미를 나눌 뜻깊은 시간, 더 많은 이들이 자랑스러운 광복군의 역사를 기리고 기억해주길 바란다고도 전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지난 15일 광복절 경축식에서도 독립투쟁의 역사를 제대로 기억해야 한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우리 정부는 독립투쟁의 역사를 제대로 기억하고 그리고 기록하고 국민과 함께 만들어 갈 것입니다. 생존 애국지사분들께 각별한 예우를 다하고 독립유공자 유족의 보상 범위도 더 넓히겠습니다.
이 대통령은 이와 함께 해외 독립유공자 유해봉환을 더욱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서훈을 받지 못한 독립유공자들도 찾아내 모두가 합당한 예우를 받도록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